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이십삼일 오늘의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로 선택했습니다. 이번 비트코인의 조정 구간에서 그전부터 팔월달, 칠월달, 유월 말 칠월달 반등 구간에서 강한 시세 분출 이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지금 현재 겸하고 있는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서 여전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백이 평이라는 위에 있는 종목이기도 해서 선택을 해서 지금 현재 진행 사항들도 점검할 겸 오늘의 알트코인으로 선택했습니다. 예, 차트 보면서 이어갈게요. 비트코인 캐시의 지난 유월 말 반등의 움직임 고점 이후에는 계속 지속적으로 가격의 조정과 기간의 조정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중으로 보고 있는, 보고 있습니다. 예, 현재 움직임을 보면 일단은 오십이 평이 아래쪽으로 지금 이제 꺾이기 시작했어요. 꺾였어요. 이게 이번에 비트코인의 조정 움직임에서 꺾이기 시작했죠. 근데 추세는 여기에 이미 확보를 한 부분이 있어서 이 추세는 이어지는 추세선으로 봅니다. 이 추세선은 이어지는 추세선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현재는 오십이 평이 꺾인 상태이기 때문에 오십이 평에 대한 공략이 전개된다면, 예, 공략이 전개된다면 첫 번째이기 때문에 돌파를 볼 수가 있겠죠. 예, 두 번째는 첫 번째 저항이 되면, 첫 번째 예, 저항이 되면 여기서의 박스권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박스권 움직임으로 여기를 예, 세 번 만에 돌파하는 움직임이 전개되면서 오십이 평의 기울기를 이렇게 조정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 이때의 움직임이 예, 앞에 예, 유월 말의 고점이 오 번 파동, 오 파동 저희들이 체크하는 상단 변곡점을 기준으로 하는 파동을 기초했을 때 오 파동의 종가를 확보했어요. 종가를 확보하면서 사실상 여기, 여기 구간이 일 파가 돼버렸어요. 파동이 커졌다고 보는 거예요. 예, 여기서 끝났다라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지금 비트코인 캐시의 움직임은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한 지지 테스트가 지금 진행 중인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지지 라인은 여기 사와 삼 점 육일팔인데 여기는 삼 파동 구간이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번 조정에서, 예, 이번 조정에서 지지가 깨졌어요. 깨져서 칠월달 구간의 차트를 보게 되면 칠월달 이때 나왔던 조정 상승 구간에 나왔던 움직임을 보게 되면 이때 구간 이탈, 예, 오월의 구간도 다 한번 확인했어요. 그러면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지지받아야 되는 라인은 여기 중요값 일 번과 이 번입니다. 중요값 일 번과 이 번에서의 지지 여부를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지지 여부가 확정이 되면 사실상 다시 구간 끝과 구간 이탈 위로 올라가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가 저항이 돼서 돌파가 실패하면 여기 하단 변곡, 예, 하단 변곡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예, 이 경우에는 여기 오월의 하단 변곡, 예, 오월 구간 예, 저점으로 다시 내려오는 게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가 이번 반등 구간에서만 보게 되면 여기 구간 끝, 구간 끝하고 연결되죠. 이십만 오천이백오십 원이나 이십만 오천오백 원이나 예, 서로 비슷한 구간에 예, 지지 테스트가 전개되는 겁니다. 일봉 차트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까지 예, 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현재 칠월의 중요값 이 번에서 종가 지지가 깨졌죠. 여기는 지켰는데 여기가 깨졌어요. 그래서 여기로의 회복 움직임을 예, 우선적으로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아직은 확정적으로 움직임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예, 강한 드라이브가 나오면서 사실 오십이 평에 대한 공략 과정이 전개될 걸로 보고, 그 과정에서 여기 이십삼 년도 칠월에 여기서 반등 구간의 중요값 이 번 이십구만 천구백오십 원 위로 종가 회복과 일봉 차트 종가 회복과 지지가 나오는지를 예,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돌파가 이어지면 여기서 지지 테스트를 할 거고요. 그게 아닌 저항을 받으면 여기서의 지지 테스트가 중요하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의 박스권 움직임이 좀 전개될 개연성을 염두에 두고 본다. 염두에 두고 본다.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 그렇습니다. 반등이 경우, 나왔을 경우에 그렇고, 이 경우에는 자, 여기 이십, 이십이 년도 오월의 중요값 이 번 이십팔만 구천백 원에 여기가 여기 칠월의 중요값하고 겹치죠. 여기가 중요한 지지라인이 되지 않겠는가 정도로 보는 겁니다. 이 값들을 만족해야지 여기로 올라가는 거고, 이 값을 만족해야지 여기로 가는 거고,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려면 이 두 개의 값을 회복해서 만족해야 되겠죠. 지지를 하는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의 값이 이십오만, 이십오만 한 육천 원 정도 되죠. 이십오만 육천 원 정도 되니까 여기에서 이십구만 원대로의 상승이 나오는지를 좀 보는 거예요. 그 움직임이 전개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여기가 저항이 되면, 예, 저항이 되면 여기로 옵니다. 일단 하방 이탈하고 나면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한번 전개되는 걸로 보는 거예요. 되돌림 상승 혹은 되돌림 하락, 예, 눌림의 과정인 거예요. 그 확인하는 과정이 전개될 걸로 보고, 그 움직임이 비트코인캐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늘 움직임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강한 상승, 추세 상승으로 가는지 여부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면 예, 재차 조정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예, 아주 딱 변곡의 상황에 딱 위치하고 있어요. 예, 추가 하락이 갈지 예, 추가 상승으로 갈지가 정해지는 딱 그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내일 이렇게 주중의 움직임 예, 좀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너무 서두르실 필요는 없다고 보는데 여기에서의 움직임이 돌파로 이어지는지를 보려고 하면 여기도 역시 이평선을 열어서 보면 열어서 보게 되면 여기 십오 이평이 십오 이평이 피보 삼 값이죠.
이십팔만 사천팔백오십 원 값에 있습니다. 예, 여기 위로 올라오는지 여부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깨짐, 현재는 지지받고 있는 라인이 예, 피보 이 점 사일사네요. 예, 여기가 깨지면 여기까지는 일단 내려오는 가정으로 봐야 됩니다. 여기가 깨져서 추가 조정 쪽으로 스탠스가 잡히면 일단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럼 일단은 우선적으로는 현재 구이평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지금 비트코인 캐시에서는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양봉 위에 있는 위치가 일봉 차트 오이평의 위치입니다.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 구이평 위로 양봉의 종가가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 그 값이 대략 여기입니다. 이십육만 오천육백오십 원. 여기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좀 살피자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움직임이 나와야지 자, 오십이 평에 대한 공략 여부를 좀 살펴볼 수 있어요. 네, 그래 여기서 저항이 확인이 될지 여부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위로 되돌림 상승의 가능성을 좀 더 본다, 좀 더 본다는 거고요. 여기 과정에서 저항을, 앞 저항을 돌파를 못하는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추가 조정, 이 경우에는 일봉 차트 이백이 평, 그리고 이십이 년도 오월에 하단 변고 구간 끝 이십만 오천 원 구간이네요. 여기로의 지지 테스트까지 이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보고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예, 반등이 전개되는지 여부, 여기 위로 올라가게 되면 예, 이때부터는 오십이 평을 밟고 나서부터는 여기 추세 오십이 평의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이 빠르게 전개될 수 있어요. 빠르게 전개되면서 되돌림 상승, 피보나치 되돌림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예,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지금 현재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에서 예, 여기 움직임으로 빠르게 이어서 갈지, 그러면 이평선은 오이평, 구이평의 종가 회복 움직임을 우선적으로 살피자 정도로 예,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비트코인 캐시, 예, 알트코인 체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